공략을 어디로 할 것이냐 이것도 생각해야 되고요. 길게 칠 거냐 짧게 칠 거냐 아니면 왼쪽 보낼 거냐 오른쪽 보낼 거냐. 그 다음에 퍼팅 할 때 공을 어느 위치에 놓고 칠 거냐, 그죠? 이런 것만 세세하게 알면 스크, 스크린에서 타수 줄이는 거는요 정말 쉬워요. 반갑습니다. 골프 박사 박박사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에, 지난 시간에 제가 스크린 골프를 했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별 네 개 네 개 이렇게 해서 난이도가 조금 더 높은 데서 여러분들과 같이 예, 프렌즈 스크린 하면서 예, 그때그때 상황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평 베네스트라는 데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과 하면서 상황에 따라서 어, 공략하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입니다.
자, 백구십 정도요.
레디.
뭐, 파파이브 홀인데요. 어, 좀 거리가 나시는 분들은 그냥 two on 하셔도 됩니다. 그죠? 그런데 제가, 어, 저는 팔이 좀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일단 그냥 잘라갑니다. 자, 백구십 미터만 치게, 치도록 할게요. 한 백칠십, 팔십 미터만 보내면 되겠네요. 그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못 맞았어. 아이고. 뒷땅 맞아가지고 막 백오십 대 안 가네.
스윙하세요.
그래봤자 뭐 남은 거리 칠십팔 미터 아닙니까? 여러분들 파파이브에서 굳이 무리하게 막 공략 안 해도 됩니다. 그죠? 여러분들 대회 할 때 이렇게 보시면은 파파이브를 막 무리하게 공략하다가 보면 실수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three on 작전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도 뭐 버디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자, 칠십팔 미터니까요. 제가 샌드웨지 잡고 한번 쳐볼게요. 네. 오, 백스핀으로 와보네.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두 컵 보세요.
자, 왼쪽으로 두 컵인데요.
레디.
거리가 오 점 팔 미터입니다. 그러면은 요 퍼터 공 놓는 자리, 여러분들 대충 뭐 여기서 올라오니까 공이 공이 이렇게 올라오면 그냥 여기 내려놓고 이렇게 퍼팅을 대부분 하시거든요. 이러면은 어렵습니다. 잘 넣기가 어려워요. 남은 거리를 일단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은 거리가 오 점 팔 미터니까 앞에서 육 미터 지점입니다. 여기가 공 하나가 일 미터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러면 육 미터 지점 아닙니까? 그죠? 여기 놓고 좌측 두 컵으로 치면 틀림없이 들어갑니다. 한번 제가 쳐볼게요. 육 미터고 좌측 두 컵요.
레디?
예. 어, 뭐야? 그죠? 뭐 들어가 보잖아요. 그죠? 가평 베네스트 메이플이라. 야, 페어웨이 넓다. 전체적인 페어웨이가 넓은, 넓은데, 그 우리가 잔디가 깎아둔 그 페어웨이라 그죠? 그 나머지는 러프인데, 스크린에서 보니까 페어웨이는 좁고 러프는 엄청 넓습니다. 그죠? 오비는 뭐 안 나겠네요. 그죠? 자, 요렇게 해서 한번 넘겨 볼게요. 네. 오, 다음에, 아, 조금 돌려놓을 걸 그랬네. 자, 팔십일 미터 남았는데 러프고요. 자, 러프에서 치실 때는 항상 약간 짧게 잡고 칩니다. 요 매트가 한 일 인치 높은 데 있잖아요. 그죠? 높죠, 그죠? 그래서 일 인치 정도 짧게 잡고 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쳐볼게요.
레디?
공은 약간 짧은 게 좋네요. 네, 잘 갔습니다.
한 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네 컵 보세요.
자, 오 점 팔 미터요. 딱 오 미터, 오 점 팔 미터죠. 그러니까 육 미터 지점, 요 정도의 공을 놓으면 좌측 네 컵요. 자, 요 놓고 이제 네 컵으로 칠 거예요. 네 컵은 어떻습니까? 카카오는 요 한 칸을 여덟 컵, 요 검은 부분은 여덟 컵, 요 초록색은 아홉 컵 이렇게 쪼개면 되거든요. 그 골프존은 보통 어, 여기는 다섯 컵, 여기는 여섯 컵 이렇게 쪼개요. 그렇죠? 근데 이제 카카오는 골프존보다 좀 적게 봐야 된다. 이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네 컵으로 보고 육 미터를 쳐볼게요. 예. <laughs> 그러니까 공 놓는 위치, 남은 거리에 따라서 딱 놓고요. 그 방향으로, 물론 이제 그 방향으로 정확하게 쳐야 되죠. 그렇지만은 그것만 할 줄 알면요, 거의, 거의 백 퍼센트예요.
골박 아카데미님, 스윙하십시오.
다 들어간다니까요.
끝까지 경...
퍼팅에서 말아먹는 수가 많다 이 말이죠. 그죠? 공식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예, 공식만 알면 퍼팅 이거 뭐 그냥 쉽잖아요. 또 한번 해볼게요. 자, 백육십 미터고요. 파쓰리 육 번 아이언입니다. 육 번으로 한번 쳐볼게요. 어, 공이 꼭 어, 크다야. 육 번 쳤는데 뭐 백칠십이 가쁘다.
편하게 스윙하세요.
그렇죠? 공이 백육십 보내려고 육 번을 잡았는데 커, 커 붙어요. 자, 여러분들 파파이브에서 파포에서 어쨌든 간에 파포에서 two on 시켜갖고 버디 확률도 있지만 퍼팅이 한 십 미터 넘어가면 못 넣는 확률도 많죠. 그죠? 그러면 어프로치 안 올라가 가지고 요렇게 어프로치 하는데 십 미터다. 이거는 올라간 거나 똑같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칩인 버디도 오히려 더 잘 나와요. 이런 데서가. 자, 십 미터 내가 한번 쳐볼게요.
레디?
어이구, 여러분 봤죠? 들어갈 뻔했다, 인겨. 맞죠? 그러니까 쉽습니다, 이게.
골박 아카데미님, 스윙하십시오. 연습 스윙 하신 것과 같이 치시면 좋습니다.
자, 사 번 홀이고요. 그렇게 멀지는 않네요. 페어웨이가 일단 좁게 돼가 있네요. 전체적인 그린, 이 가는 저 골프 코스는 넓은데 페어웨이를 아주 좁게 깎아 놨습니다. 그죠? 자, 이런 골프장 많습니다. 아따, 경쾌하게 날아간다. 어, 백사십사 미터. 요 그린을 보면 오른쪽은 높고 왼쪽은 낮고 이래요. 그러면은 공이 오른쪽 가면 내리막 펫, 왼쪽 가면 오르막 펫 이렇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 어떻습니까? 약간 왼쪽 가는 게 뭐 한 번에 들어가지는 않으니까 어쨌든 공략하려면 약간 핀보다 왼쪽 가는 게 오르막 펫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저도 뭐 왼쪽으로 뭐 마음대로 갈랑가는 모르지만은 왼쪽으로 공략할게요. 예. 어, 왼쪽 좋다. 딱 핀 왼쪽. 그렇죠. 수도 수도. 아, 많이 가네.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한 컵 보세요.
자, 왼쪽 한 컵 이거는 뭐 쉽잖아요, 그죠? 왼쪽 한 컵. 골프존 한 컵은 약간 많습니다만은 이 프렌즈 한 컵은 굉장히 적게 봐도 됩니다. 골프존에서 반 컵 보는 걸 여기서는 한 컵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점 오 미터. 음. 어. 자, 이백십육 미터 오 번 홀이고요. 일단 뭐 가운데 티샷은 가운데 보내놓으면 됩니다. 아, 약간 훅 바람이 조금 세네요. 그래서 내가 약간 오른쪽 돌려갖고 칠게요. 예.
레디.
아, 똑바로 잘 갔다. 그렇죠. 잘 갔죠?
바람이 세네요. 클럽 선택을 신중해야 돼요.
자, 구십이 미터. 자, 지금도 그림 보시면은 잘 보세요, 여러분. 핀 오른쪽이 빨개요. 주황색이죠. 그러면 그쪽은 많이 높고 지금 왼쪽으로 흐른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왼쪽으로 약간 가면 어때요? 오르막 퍼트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공이 어쨌든 여러분 오른쪽으로 안 가게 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거리도 맞춰야 되지만요. 자, 제가 그런 마음으로 한번 쳐볼게요. 네. 자, 오른쪽은 일단 안 갔습니다. 피했고. 이거 한번 봐요. 아이고. 뭐 쓸데없이 또 백스핀 먹네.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한 컵 보세요.
자, 우측 한 컵인데 보세요. 삼 점 구 미터에 오르막 이 점 영 보태가 오 점 오 미터. 실제로는 한 사 미터인데 오르막이잖아요. 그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 그린 핀 뒤쪽 저 한번 보세요. 오른쪽, 아까 오른쪽에서 보면 굉장히 내리막 심하죠. 그보다는 지금 있는 위치가 굉장히 쉽잖아요. 그죠? 자, 우측 한 컵으로 해서 오 점 오 미터니까 육 미터 정도요. 어, 많이 봤나? 어, 들어간다. 웅요. 퍼팅만 잘하면 칠 게 없다 하니까. 제가 전에 우리 카카오 프렌즈에 대회 할 때요, 이십일 언더를 쳤는데
골박 아카데미님 스윙하십시오.
거의 오십 등 넘어요.
연습 스윙 하신 것과 같이 치시면 좋습니다.
오십이가 넘어요. 근데 이십일 언더 치면 엄청나게 잘 친 건데 세상에 이십사 언더, 이십오 언더 치는 분들이 수두룩 하더라 하니까요. 젊은 친구들 있잖아요. 깜짝 놀랐어요. 그만큼 퍼팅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십사 언더, 이십오 언더 치려면 이거를 몇 개 해야 됩니까? 아마. 그렇죠? 그러니까 카카오는 공식을 알면요, 치기도 참 쉬워요. 물론 골프존도 마찬가지고 이게 퍼팅이나 이 공식을 알면은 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그리고 카카오는 이렇게 볼에 마킹이 돼가 있죠. 공 회전을 잡기 때문에 어떤 스크린 골프보다도 정확합니다. 예, 필드에서 치는 거랑 거의 유사합니다. 거의 같습니다. 그건 틀림없어요. 예. 자, 백이십 미터요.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공략하실 때 항상 그린 맵을 한번 보세요. 오른쪽 끝은 주황색 벌겋죠. 그럼 오른쪽 가면 어떻습니까? 경사가 막 내리막 경사에다가 옆라이에다가 막 이러면 퍼팅 한 번에 하기 힘들죠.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약간 짧게 치가지고 그냥 오른쪽도 안 가고 왼쪽도 안 가고 그냥 약간 짧으면 좋겠네요. 똑바로 가고요. 한번 쳐볼게요.
레디?
아, 조금 땡긴나? 똑바로 가지? 까딱하면 홀인원 할라. 이보세요. 딱 짧게 쳤잖아요. 그죠? 그럼 볼 거 없어요. 저거 퍼팅.
한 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컵 보세요.
자, 오른쪽 두 컵 사 미터 이거는 뭐 쉽죠? 사 미터 지점에 일단 놓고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오른쪽 두 컵으로 칠게요.
레디?
한 컵, 두 컵. 음. 엄마야. 아, 아, 아까워 죽겠네. 아, 그 컵 맞고 돌아보네. 에이.
골프박사Academy님, 스윙하십시오. 연습 스윙 하신 것과 같이 치시면 좋습니다.
아, 자, 칠 번 홀이 파파이브네요. 자, 파파이브 한번 공략해 볼게요. 가운데로. 오, 튀어나왔다. 아, 아.
자, 백칠십만 가면 페어웨이 가죠, 그죠? 그러고 나면은 뭐 한 칠십 미터 남을 거고요.
러프매트를 사용해주세요.
아, 러프 매트. 자, 러프 매트에서 백칠십. 예, 백칠십 아이언으로 쳐보고요. 약간 짧게 잡는다 했죠? 예, 러프 매트 칠 때는 항상 벙커 매트하고는요, 짧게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 뒷땅이 안 나와요. 예. 예, 잘 보내는 페어웨이까지만 가면 되죠. 자, 야, 그린이 요렇게 어렵다 했구나. 꼭 핀을 갖다가, 그죠? 경사 있는 데다가 꽂아놨어요. 그죠? 아주 못되게 꽂아놨네. 자, 팔십칠 미터. 자, 그래서 오른쪽 안 가게 칩니다. 약간 왼쪽으로요. 어, 너무 왼쪽 봤나? 백스핀. 그렇지. 요거는 백스핀 와도 돼.
풀컵 바로 보세요.
자, 자, 여러분 보세요. 아까 내가 왼쪽 보내고, 예? 백스핀 <laughs> 했죠. 자, 지금 바로 보라 그러잖아. 똑바로. 오르막에. 그죠? 얼마나 쉬워요. 오르막에 똑바로 보라. 필드에서 그렇지만 스크린도 쉽습니다. 그죠? 똑바로 보고 사 점 육 미터. 예. 이거 뭐냐면 안 되죠. 아이고, 들어가라. 예. 그러니까 퍼팅 공식만 알고, 그 다음에 그린을 공략할 때 내가 오른쪽 보내야 되겠다, 왼쪽 보내야 되겠다, 이것만 좀 알고 치시면 스크린 골프 이거 타수 줄이는 거는요 굉장히 쉽습니다. 그렇죠? 게임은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죠?
골박아카데미 스윙하십시오.
자주 하는 사람이 잘 치죠.
목표 지점 평타를 해보세요.
아니, 다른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우락도 그렇잖아요. 매일 하는 사람이 잘하죠. 그러니까 그렇죠? 기계에 익숙해지면 잘합니다. 자, 슬라이스 바람이 약간 부니까 내가 왼쪽으로 살짝 돌려놓고 칠게요. 이백이십칠. 예. 잘 갔다.
잘 붙이시면 퍼팅이 편해요.
자, 칠십 미터. 자, 여러분 보세요. 이제 반대죠. 왼쪽이 십, 어떻습니까? 오른쪽은 십 퍼센트고 왼쪽은 주황색이고 이렇게 하면 왼쪽이 높다 이런 말, 이 말입니다. 그죠? 그러면 왼쪽 가면 어때요? 옆 라이에 내리막 보고 쳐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쫙 가면 그냥 오르막 퍼트 할 수 있죠. 그죠? 예. 자, 그린 난이도는 좀 있지만 일단 공략을 내가 잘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칠십이 미터. 서라. 서라. 그렇지.
한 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한 컵 보세요.
자, 우측 한 컵이고 오르막 퍼트이고요.
레디.
그러니까 내가 공략하는 자리를 딱딱 정했기 때문에 그곳 방향으로 갔기 때문에 이렇게 퍼팅이 쉬워진 겁니다. 여러분 저 뒤에 보십시오. 막 흘러내리죠. 어, 저리 만약에 커서 저만큼 갔거나 왼쪽으로 갔으면 굉장히 어려운 퍼트를 하게 됩니다. 투 퍼트 내지 쓰리 퍼트는 하죠. 자, 우측 한 컵에 그냥 오 미터 치면 됩니다. 오 미터 지점에 놨습니다. 이거 항상 명심하십시오.
레디.
예, 오 미터 우측 한 컵. 예. 이거 한번 봐요. 공략할 때 내가 퍼팅을 어떤 위치에서 하겠다, 오르막으로 하겠다, 이런 걸 딱 정해놓고 그 방향으로 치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입맛대로는 잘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스크린을 자주 치시고 하면 이런 걸 항상 염두에 두고 치셔야 된다는 거죠.
골프박사아카데미님, 스윙하십시오. 다만 감안하세요.
그냥 뭐 몇 메다에 자꾸 툭 치고 이래 하지 말고, 아, 요거는 약간 왼쪽 쳐야 되겠네, 오른쪽 쳐야 되겠네, 짧게 쳐야 되겠네, 아니면 길게 쳐야 되겠네, 이거를 딱 생각하고 클럽을 잡으면 됩니다. 그죠? 그럼 쉽잖아요. 엄청, 엄청 쉽습니다. 자, 이백이십구 미터. 자, 클럽하우스가 보이는 거 보니까 마지막 홀인 같네요. 그렇죠? 자, 오른쪽 가면 안 되고, 그죠? 네, 약간 왼쪽 가듯이 잘 갔습니다. 잘 가고 있네요. 자, 칠십 미터. 자, 여러분들 요거는 어떻습니까? 핀이 아주 이 단 그린 중앙에, 중간에 떡 꼽히가 있죠. 저거 필드 같으면 진짜 미칠 지경이다. 저런 거 넣기도 힘들고. 그래서 자, 이런 것도 잘 넣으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일단 큰 것보다는 짧은 게 좋죠. 오르막 퍼트 해야 되니까요. 그죠? 자, 요렇게 보고 치겠는데요. 저는 조금 크게 쳐가 약간 백스핀으로 내려볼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자, 한번 보세요. 결과를 한번 볼게요.
아야, 짧게 내려오지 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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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백스핀이 막 더 내려왔는데
홀컵 중앙에서 좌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
대신에 자, 백스핀이 먹긴 했지만 그래도 오르막 퍼트잖아요. 그죠? 좌측 한 컵 반, 구 점 팔 미터에 내가 십 미터로 보고 반 뚝 잘라가 오 미터 위치에 갖다 놨어요. 자, 한 컵 반인데 어떻습니까? 반을 자르면은 예, 한 컵이 채 안 되죠. 그죠? 왼쪽으로 한 컵 채 안 되게 치면 갑니다. 한번 해봅시다. 팔 미터, 구 미터, 십 미터 쳐야 되겠죠. 잘 쳤나 못 쳤나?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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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이고 씨. 오르막은 오르막이네. 가다가 아, 라인 좋았는데. 자, 아,
골방아카데미님, 스윙하십시오. 목표 지점 경사를 확인하세요.
아, 그 홀 아까웠죠. 좀 짧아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나인홀 육 원도 쳤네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스크린을 잘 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과 앞으로도 계속 제가 한 게임씩 하면서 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략을 어디로 할 것이냐, 이것도 생각해야 되고요. 길게 칠 거냐 짧게 칠 거냐, 아니면 왼쪽 보낼 거냐 오른쪽 보낼 거냐, 그 다음에 퍼팅 할 때 공을 어느 위치에 놓고 칠 거냐, 그죠? 자, 이런 것만 세세하게 알면 스크, 스크린에서 타수 줄이는 거는요 정말 쉬워요. 근데 여러분들 필드 나가면 어떻습니까? 여기는 편편한 자리고 뭐 항상 그 자리에서 치니까 이게 샷이 쉬워지잖아요. 그런데 경사가 있는 필드에 가면 잘 안 맞죠. 그래서 이제 필드 가시는 분들은 경사에서 치는 방법만 네 가지죠. 오르막, 내리막, 왼발, 오른발 이런 거. 어느 쪽이 높은가에 따라서 치는 방법만 제대로 알아놓으면요, 골프 참 쉬워집니다. 그 고비를 못 넘겨서 어렵다 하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우선 겨울이고 하니까 스크린에서 이렇게 즐길 수 있도록 제가 수시로 올겨울 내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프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